포항에서 전해드립니다. 속도가 붙은 특별재생사업에 2017년 강진 피해를 크게 입었던 포항 흥해 일원이 재난을 극복하면서 행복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읍성이 복원되고 다목적 재난구호소가 건립되는 등 다양한 복구 사업을 통해 새로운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보도에 윤희정 기자입니다.
영일 민속박물관 옆을 따라 성벽과 돌담길이 새롭게 조성됐습니다. 고려 현종 때 축조된 토성을 복원한 겁니다. 지진 피해 복구 특별 재생 사업으로 당시 왜구 침입에 대비했던 의미 깊은 지역 유산을 문화 역사 관광 자원으로 만들었습니다.
늦었지만은 지금이라도 그래도 일부 구간이라도 복원한 데 대해가 엄청난 흥해 읍민으로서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흥해 주민들의 삶터 회복과 도시 경쟁력 강화를 위해 모두 2,900억 원을 들여 특별 도시 재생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그간 다목적 재난구호소 등이 조성됐고 올해 하반기에는 흥해시장 현대화 사업이 마무리되는 등 내년까지 29개 사업이 진행됩니다.
내년 이후에도 공공도서관과 시립어린이집, 재난트라우마센터, 국민임대주택 200호 건설도 순차적으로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사업이 속도를 내면서 흥해 주민들도 고통을 이겨내며 활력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흥해 시민들이 그때 지진으로 인해서 입었던 많은 그런 트라우마나 그런 피해들이 예전의 모습처럼 좀 활기차게 변화될 수 있게끔 더 좀 분위기가 밝게끔 조성되는 데에.
예상하지 못한 지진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던 포항 흥해가 살고 싶은 안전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윤희정입니다.
포항 지진 트라우마 센터는 선착순 15명을 모집해 다음 달 6일부터 11월 8일까지 매주 수요일 마음치유농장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정신건강 전문 요원과 상담을 전공한 치유농업 전문가가 함께 참여하며 텃밭을 이용한 농작물 재배 체험과 원예 치료, 명상 프로그램 등을 이어갑니다. 지진이나 코로나 블루 등으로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포항 시민은 포항 지진 트라우마 센터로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포항 영일만 산업단지의 소형 전기선박용 배터리 생산 시스템 구축이 본격 추진됩니다. 포항시는 우수한 연구개발 인프라와 민간 투자를 바탕으로 영일만 일반 산업단지 안에 사용 후 배터리 재활용 시설과 어선용 배터리 생산 공장, 비즈니스 센터 등을 2028년까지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포항은 2019년부터 4년 연속 우수 배터리 리사이클링 규제자유특구로 선정됐으며 올 연말 한 아이슬란드 전기 소형 선박 협력 양해각서도 체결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포항이었습니다.